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는 1학년 학생 임영웅의 학년에 대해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는 임영웅의 그 해 학업 성적에 관한 것이며 이는 공개로 이어졌습니다. 이 정보는 임영웅의 아버지로부터 예상치 못한 반응을 이끌어냈는데 그는 교사의 충격적인 발언에 분노했습니다. 어떤 이유로 이런 반응이 나왔을까요? 지난해는 임영웅에게 특히 도전적인 해였습니다. 그는 학교의 책임과 예술에 대한 열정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의 교육 여정은 선화예술고에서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로 이동함에 따라 새로운 방향을 향했습니다. 이것은 단지 임영웅에게 학교를 바꾸는 것이 아니었지만 그는 이 명문 기관에서 첫 해를 보냈습니다. 새로운 학교의 바쁜 일정으로 인해 임영웅은 예술 활동에 덜 시간을 할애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교사들, 새로운 과목들, 그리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커리큘럼에 적응해야 했습니다. 이 변화는 단지 새로운 환경에 대한 것이 아니었지만 임영웅의 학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새로운 여정을 맞이하기 전에 임영웅의 아버지는 담임교사와 임영웅의 학업 성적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임영웅의 학업 성적은 학교 교사들에게 어떻게 평가되었을까요? 답이 필요한 질문이었습니다. 담임교사는 코로나 팬데믹과 학교 폭력 사건으로 흐려진 지난 학기에 대해 후회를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끊임없이 노력하여 그의 공부에 탁월함을 보였습니다. 그의 노력은 눈에 띄게 학교 전체에서 돋보였습니다. 이것은 임영웅과 학교가 학생들에게 좋은 성적을 보상하려고 기대했던 큰 성취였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의 아버지는 학교 폭력 사건에 대해 우려를 표현했습니다. 이런 경향이 걱정스러웠지만 학교는 이 문제를 즉시 해결하고 학교 이미지를 훼손한 자들을 엄격히 처벌했습니다. 교사들과 선배들의 도움으로 임영웅은 드럼부터 랩까지 많은 새로운 것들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학습 경험은 그의 성장과 발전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학교는 임영웅이 모든 시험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은 우수한 학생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것은 그의 헌신과 노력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임영웅이 학교에서 계속 공부하면서 그들은 그가 좋은 작업을 계속하도록 격려했습니다. 학교는 그 해가 끝나기 전에 임영웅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임영웅의 보컬 기술을 향상시키려고 했습니다. 17세의 어린 나이에 그의 목소리에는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